삼만 오천 년 전 예술의 표현. 인류의 예술 표현은 약 삼만 오천 년 전부터 일만 년 전까지 전 세계적으로 발달했으며 백오십 곳 이상의 지역에서 큰 동물을 묘사한 동굴 벽화와 손으로 그린 색채의 작품들이 나타났습니다. 이 벽화들은 천연 물감과 손가락, 동물의 털, 나뭇가지 등을 이용해 그려졌으며 스페인의 알타미라와 프랑스의 라스코 벽화가 대표적입니다. 이만 오천 년 전 아메리카 대륙으로의 이동. 약 이만 오천 년 전 빙하기 동안 시베리아와 알래스카를 연결하는 베링의 육지 다리를 통해 인류가 아메리카 대륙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. 이 육로는 약 일만 사천 년 전까지 유지되었으며 일만 이천 년 전에는 북아메리카의 빙하가 재형성되어 두 지역 사이의 길이 다시 생겼고 이때 인류는 더 남쪽으로 진출했습니다. 기원전 일만 오천 년경 활과 화살의 개발. 기원전 일만 오천 년경 활과 화살의 개발로 인해 인류는 더 먼 거리의 사냥감을 빠르고 정확하게 사냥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이 기술은 부메랑, 창, 착살과 같은 무기들과 함께 등장했고 전쟁 무기로 수천 년 동안 사용되었습니다.